7페이지 30강 968번입니다. 자, 그러면 지질시대의 상대적인 길이를 나타낸 것이다. 누가 봐도 A는 선캄브리아 시대야, 맞니? 쓰세요. 선캄브리아 시대. B는 고생대, C는 중생대, D는 신생대. 자, 약 46억 년 전에 지구가 탄생하고 약 5억 4,100만 년 전까지가 선캄브리아 시대였어. 그치? 5억 4,100만 년부터 2억 5,200만 년. 아마 지구과학 one을 하면은 2억 5,220만 년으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할 수도 있을 거야. 그러니까 억년으로 기준을 삼았을 때 46, 5.41, 2.522, 0.66 요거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가 언제 시작해서 언제까지인지 반드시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네.
왜냐면 나중에 가면 나이를 주고 이 나이 때는 어떤 시대였는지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들이 생겨. 뭐 예를 들어서 2억 년을 줘. 그럼 언제야? 중생대지. 바로 나와야 된다고. 3억 년을 줬으면 고생대지. 그지? 나이를 주고서 그 나이에 관한 문제들을 낸단 말이야. 그러면 지층이 예를 들어서 3억 살이래. 그래놓고 거기에 중생대 화석을 넣어놔. 그럼 맞아 틀려? 틀리는 거지. 그런 것들을 낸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했습니까? 자, 그러면 갑시다. 1번. A 시대에는 오존층이 형성되지 않아 대부분 생물이 바다에서 생활하였다. 맞지요? 자, 육상으로 올라온 게 언제라고?
오존층 형성.
아니, 그러니까 언제냐고.
고생.
고생대. 그치? 올라오게 된 이유가 바로 오존층이 생성됐기 때문이었고. 자, A 시대의 화석이 가장 뭐야?
적게.
그치. 아니, 많이가 아니고 적게. 응? 틀렸지. 왜? 이 시기에는 생물의 수도 적었고, 이유를 알아야 돼. 왜 적었는지. 화석의 수가 왜 적었어? 일단 기본적으로 생물의 수가 적었어. 또 두 번째, 단단한 부분이 거의 없었어, 몸에. 세 번째, 화석이 만들어졌을지라도 그동안 지각 변동을 많이 받으면서 손상된 화석들이 많아. 그러다 보니까 현재 발견되는 화석들이 거의 없더라. 그럼 선캄브리아 시대의 화석 중에 대표적인 거 두 가지 기억해야 된다고 그랬어. 첫 번째, 그렇지.
스트로마톨.
남세균 또는 남조류라고 불러주는 광합성, 최초의 광합성 세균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스트로마톨라이트. 또 두 번째는 최초의 다세포 생물들로 이루어진 에디아카라 동물군. 알겠습니까? 그 선캄브리아 시대 밑에다가 두 개 적어두세요. 스트로마톨라이트와 에디아카라 동물군.
스트로마톨라이트와 에디아카라 동물군. 고생대는 어떤 화석들이 있었는지 다 알지? 삼엽충, 갑주어, 방추충, 필석이 있었지? 중생대는 공룡, 암모나이트, 시조새가 있었고, 신생대는 화폐석과 매머드가 있었습니다.
공룡,
까먹은 친구들은 다 적어두셔야 됩니다. 표준 화석들 다 기억해야 돼. 자, 그 다음 3번 갑니다. B시대 바다에서는 무척추 동물이, 육지에서는 파충류가, 고생대에는 육지에 파충류가 출현해. 고생대 말기에. 그러나 파충류가 번성한 건 중생대고요. 고생대는 무슨 시대라고 불렀어? B가 뭐야? 고생대야, 그치? 그럼 바다에는 어류가 등장을 합니다. 어류. 대표적인 게 뭐야? 갑주어. 알겠니? 그럼 얘들은 무척추동물이 아니고 척추동물이야. 두 번째, 육상에서는 뭐가? 양서류가 번성한다. 알겠습니까? 파충류는 출현하는 거지 번성이 아니야. 3번 틀렸어. 4번 C시대. C시대 중생대예요. 맞니? 중생대 대서양과 인도양이 형성되기 시작하였다. 이거는 뭘로 알 수 있어? 고생대 말에 뭐가 일어났어? 판게아가 생겼어. 그렇지? 그러면서 중생대가 되면서 판게아가 분리가 되기 시작하니까 대서양과 인도양이 형성되기 시작하였다. 맞는 거고. D시대 신생대지요? 신생대는 단풍나무 같은 속씨식물들이 최초로 출현하였다. 속씨식물들이 번성한 게 신생대고요. 출현은 언제? 중생대 때 합니다. 중생대 때 출현해서 신생대 때 번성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틀렸고. 최초로 인류가 출현한 시대는 D다. 이건 맞는 거지. 됐습니까? 답은 OXXOXO가 되겠고요. 넘어갑니다. 969번. 화석이 잘 생성될 수 있는 조건이 아닌 것은? 개체수 많아야 한다. 맞지요? 화석화 작용 받아야 한다. 맞고요. 지각 변동을 적게 받아야 된다. 맞고요. 지표에 오래 노출되면 어떻게 된다? 부패가 됩니다. 그러면 부패가 돼버리면 썩어. 썩으면 어떻게 돼? 화석이 되기가 어려워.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뼈나 껍데기 등 몸에 단단한 부분이 많을수록 좋다. 맞지? 맞습니까? 답은 4번입니다. 970번. 화석으로 알 수 있는 것. 지구 내부 구조는 뭘 통해서 알았어? 지진파.
지진파를 가지고 알았고. 지질시대 구분. 지질시대 구분을 화석으로 알 수 있나? 자, 요거는 조금 왜? 지질시대를 구분하는 기준이 화석이긴 해. 그치? 그러면 지질시대 구분을 화석으로 알 수 있다. 할 수 있겠네. 그치? 맞고. 생물의 진화 과정 화석으로 알 수 있습니다. 과거 수륙 분포도 알 수 있지? 육상에 살았는지 바다에 살았는지 화석 가지고. 암석의 생성 원인은 모르지? 암석의 생성은 모두 화석은 어디서 생기는 거야? 무슨 암석에서? 전부 퇴적암에서 생겨, 화석은. 알겠습니까? 변성암이라던가 화성암에서 생길 수가 없고요. 생물의 생존 당시 환경 알 수 있겠지. 맞습니까? 니은 디귿 리을 비읍이고요. 자, 971번 중생대. 자, 중생대면 삼엽충 있어 없어? 없어. 그지? 방추충, 매머드 둘 다 없어. 삼엽충, 화폐석 둘 다 없어. 공룡 암모나이트 둘 다 있네. 답은 4번이고 화폐석 5번에는 화폐석이 없으니까 틀렸지. 답은 4번. 972번입니다. 고생물의 생존기간과 분포 면적입니다. 자, 표준화석은 어떻다 그랬지? 표준화석 시기가 짧고 어떻다? 지역은 분포 면적은 넓어야 된다. 짧고 넓은. 뭐라고? 짧고 넓은 표준화석. 그 다음에 시상화석은 길고 좁은 시상화석. 알겠습니까?
네.
길고 좁은 시상화석. 기억해야 돼. 자, 그럼 생존기간이 A가 어때? 길지?
네.
그럼 A가 시상화석. 분포 면적은 A 좁잖아. B는 분포 면적이 넓지? 생존기간 짧지? B는 표준화석. 맞습니까? 그러면 1번 틀렸지? B가 표준화석이고. 자, A의 화석에는 고사리가 있다. 시상화석, 고사리 시상화석이니? 맞아요. 어디서 만들어져? 습고 덥고 습한 육지에서. 알겠습니까? 습지, 습지. 더운 습지라고 할까 그냥? 어차피 습지가 습하다는 걸 포함하니까. B에 해당하는 생물은 현재도 생존할 수 없다. B를 이용하여 지층의 생성시대 알 수 있다. B는 A보다 환경 변화에 민감하다? 아니지. A가 B보다 맞습니까? 왜? 시상화석은 특정 환경에만 살 수 있는 애들이니까. 최적 환경을 추정하는 데는 B가 A보다, 환경을 추정하는 거니까 B가 A보다, 아니 A가 B보다 유용한 거지. 그렇죠? 답은 2번과 4번입니다. 넘어갑니다. 973번. 자, 지층의 생성 시대를 알려주는 거 뭐라 그랬어? 표준화석이라 그랬어. 맞냐? 표준화석 뭐라 그랬지? 짧고 넓은. 알겠습니까? 짧고 넓은. 그러면 생존기간 짧은 거 뭐야? C하고 D가 되겠네. 넓은 건 누구야? B하고 D. 그러니까 D가 되겠지. 그리고 고생대 대표하는 화석 뭐 있어? 삼엽충 또는
방추충,
하나씩 갑주어, 방추충, 필석.
갑주어, 필석,
고3가방필이라고 했어. 고3가방필. 그지? 고3은 가방이 필수다. 그래서 고생대는 삼엽충, 갑주어, 방추충, 필석이다. 자, 산호화석. 산호는 뭐였어? 대표적인 시상화석입니다. 그치? 얕고 따뜻한 바다야. 기억나? 니들 쉬는 시간 안 준다. 대답 안 하면. 얕고 따뜻한 바다야. 그러면 시상화석은 어떻다 그랬어? 길고 좁은. 그럼 어디야? 당연히 A가 되겠네. 무조건 대각선에 있어야 돼. 알겠냐? 위아래로 있거나 좌우로 있을 수 없어. 그러면 A가 될 거고. 지층 생성 당시의 환경? 방금 썼네. 얕고 따뜻한 바다. 그치? 또 온난한 바다. 온난하고 얕은 바다. 뭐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자, 넘어갑니다. 974번. 고사리 공룡 삼엽충 화폐석이 나왔어요. 자, 가는 시상화석이야. 나머지 나에서 라는
표준.
표준화석이야. 그럼 공룡은 언제? 중생대. 삼엽충은 언제? 고생대. 화폐석은 언제? 신생대. 적어놔야 돼. 안 적으면 실수해. 적었어? 응. 가는 나보다 분포 면적이 어때? 넓고, 아니 넓고 생존기간 길다. 맞지? 1번이네. 다는 나보다 나중에 번성하였다? 아니지? 다, 나, 가잖아. 그치?
선생님, 1번 틀리지 않았어요?
선생님 1번 틀린 거.
잠깐만.
분포 면적이 좁은 거 아니에요?
가는, 그래? 잠깐만. 가는 나보다 분포 면적이, 아, 좁지. 미안, 미안, 미안. 실수했다. 분포 면적이 좁고, 생존기간이 길다. 이건 맞네. 그치? 아, 큰일 날 뻔했다. 미안해. 응.
그 다음에 표준화석은 다, 나, 가. 그 다음 지질시대 구분에는 라가 가보다 유용하다. 이거 맞지? 이게 맞는 거네. 라는 표준화석이고 가는 시상화석이니까. 라는 고생대 바다 아니요. 언제? 신생대 바다. 나가 살았던 시기에 단풍나무가 번성하였다. 자, 나는요 중생대였고 단풍나무는 신생대입니다. 단풍나무는 속씨식물이에요. 답은 3번. 넘어가서 975번. 그림은 어느 지역의 지층 단면과 지층에서 발견되는 화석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A는 공룡이야. 그러면 중생대의 육지일 거고요. B는 암모나이트니까 중생대의 바다일 거고요. C는 삼엽충이니까 고생대의 바다가 되겠지. 그치? 고사리만 뭐였어? 시상화석이었어. 물론 얘도 고생대에 출현하긴 해. 그러나 얘는 굉장히 오래 살기 때문에 시대를 알기보다는 그냥 뭐야? 시상화석으로서 어디야? 얘들은 아까 얘기했지. 습한, 습지, 그치? 따뜻하고 습한 습지에서 산다. 자, A층이 생성된 시대. A는 중생대란 말이야. 근데 양치식물이 번성한 건 언제야?
고생.
고생대야. 그러니까 틀렸어. B층은 A와 같은 시대에 생성되었대. 둘 다 중생대니까 맞는 거지. B층과 C층은 바다에서 퇴적되었다. 맞지? D층은 따뜻하고 습도가 높은 육지에서 퇴적되었다. 맞지?
네.
답은 5번. 됐습니까? 앞에 부연 설명하는 시간이 좀 많이 가서 여기까지 먼저 끊고.